ツイステッドワンダーランド。
아, 뭐야, 설레게. 아휴. <laughs> 곰치야, 넌 정말, 너란 아이 정말 <laughs> 사람을 몇 명을 죽여봤니? 네, 제이드 얼굴 주접은 그만 떨고, 영상을 켜게 된 계기가 이 스탬프랑 미션이랑 샵에 관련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자 간단하게 녹화를 켰습니다. 일단 이 스탬프 같은 경우에는 어떤 미션들이 있는지 옆에다가 자막으로 띄워놓겠습니다. 지금은 이제 할로윈 스탬프 미션 제1탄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이 제1탄이 10월 14일 4시부터 10월 23일 2시 59분까지이기 때문에 10월 23일까지는 여기 있는 미션들을 다 완수를 해주셔야 여기 있는 보상들을 손쉽게 얻을 수 있는 그런 방식이 되어 있는데요. 일단 첫 번째 주의점이 뭐냐면, 여기 이번에 아이템으로 쓰이는 이 호박 바켓 있잖아요. 이 호박 바켓이 지금 제가 보니까 아직 스토리를 진행하지는 않았는데 스토리를 진행하던가 아니면은 이 미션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평소에 다른 이벤트들처럼 수업을 진행을 해서 아이템을 얻는다던가 하는 방식이 아니거든요. 제가 봤을 때. <laughs> 그래서 이 스탬프 미션을 다 진행을 해주셔서 이 친구들을 모아주셔야 향후 샵을 이용을 하는데 제한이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. 그리고 두 번째 주의점이 미션을 완수를 하면 이렇게 도장이 찍히게 되거든요. 도장이 찍혔을 때 한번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고 나서야 여기 있는 보상을 받음과 동시에 이 갯도장이 찍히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미션을 다 클리어하시고 절대로 <laughs> 아, 나 미션 깼네 하면서 안심하시면 안 돼요. 꼭 반드시 한 번 더 누르셔서 보상을 꼭 빠짐없이 기간 내에 다 받으실 수 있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. 이건 그리고 참고사항인데 아마 여기 옆에 미션들을 띄워놓으셔서 보이시겠지만 듀스야 가려서 미안하다. <laughs> 미션이 크게 바뀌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여기 2번, 7번, 9번 이 호박바켓 미션이 대충 1장에서 얻은 듀스를 로비에 세우거나 레벨을 올리거나 에피소드 레벨을 올린다라는 미션인데, 아마 이 세 가지 미션만 바뀌고 나머지는 크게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예를 들면 2탄이면은 이제 카림을 2장에서 카림을 주니까 카림을 로비에 세운다든지 카드 레벨을 높인다든지 에피소드 레벨을 높인다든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것 같아서 아마 크게 바뀌지는 않겠지만 혹시라도 변동사항이 있게 되면 이 영상 댓글이나 공지 요약 영상 댓글에다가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, 그리고 미션이 있어요. 이거는 아마 누르시면 여기 우리 주간 미션 있고 통상 미션 있고 여기에 할로윈 1장 미션이 또 따로 생겨가지고 얻을 수 있는 보상이 더 늘어나 있는데, 아쉽게도 돌을 얻을 수 있는 미션은 아니지만 수업을 100회 진행을 하시면 이제 개화의 꿀이나 디저트를 얻으셔서 육성에 도움이 될 만한 아이템들을 주기 때문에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진행을 하다 보면 깨실 수 있는 그런 미션이라서 크게 부담이 되지는 않겠지만, 정확히는 이 미션을 두 개로 나누면 수업을 100회까지 해라, 그리고 1장을 12화까지 깨라, 이후에는 마지막까지 1장을 깨라로 바뀐다든지 또 2장 미션이 뜬다든지 하는 방향으로 또 미션이 뜨겠죠. 받을 수 있는 기간은 11월 26일로 꽤 긴 편이고요. 여기서도 알뜰살뜰하게 다 보상을 모으셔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. 그리고 샵에 관련해서 말씀드리고자 싶은 게 있는데, 샵에서는 이렇게 교환을 하실 수 있는 강화 재료나 마법 강화 재료나 이제 카드 육성 재료, 향수, 그 다음에 요 알 수 없는, 정체를 알 수 없는 오스스메, 이 오스스메 라벨이 붙은 이 아이템이 있는데, 이 아이템은 이벤트 배포 캐릭터들을 그루비할 수 있는 아이템이거든요. 이 아이템이 7개 있는데 이 7개를 다 교환을 해주셔야 합니다. 왜냐면 이번에 배포 캐릭터가 5명이 있는데 4명이 레어고 1명이 이제 SR이잖아요. 레어는 이제 한 개씩 필요하니까 레어에 쓰는 이 그루비 아이템이 총 4개, 그 다음에 SR인 말레우스를 그루비하기 위해 필요한 게 3개 해가지고 총 7개가 다 필요한 건데, 이 이벤트 기간을 놓치면 얻을 수가 없는 상품이기 때문에 꼭 이 캔디바켓을 얻으시면 꼭 이 녀석들을 먼저 다 교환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른 이벤트들도 마찬가지로 베포캐들을 그루비를 하려면 이 오스스메라는 핑크 라벨을 붙여줘요. 얘네가 친절하게. 그리고 대체로 아이템이 옷 모양이거든요. 이런 옷 모양, 의상 모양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확인을 하셔서 교환을 해주셔서 이제 게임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게임을 즐겁게 즐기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 각성의 향수, 스알 각성의 향수를 주는데 이것도 아마 이벤트에서만 눈에 보이실 거예요. 이벤트 교환 샵에서만. 이것도 교환을 해주시면은 향후 이제 스알의 상한을 올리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나머지는 이제 여유 될 때 하나씩 하나씩 얻어두시면 좋은 아이템들이지 않을까. 그리고 샵에 있는 아이템이 갱신될 가능성이 크거든요. 네, 제가 봤을 땐 큽니다. <laughs> 보니까 이벤트 한정으로 꼭 끼워주는 배경이 아직까지 없어요. 배경이나 이제 배포 캐릭터들 상한을 올려주는 다른 카드들 교환이 아직까지 안 떠 있기 때문에 그 친구들을 교환을 하는 데까지 있어서 아마 이 캔디마켓이 꽤 많은 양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샵도 자주 둘러봐 주셔서 샵이 어떻게 갱신됐는지 한번 살펴봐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그런 의미에서 간단한 주의점을 말씀드리고자 녹화를 켰었고요. 자꾸 말을 더듬네. <laughs> 그리고 저는 조금 이따가 한 10시쯤에 제이드를, 곰치를 낚으러 가차를 돌리고 가차 영상을 찍을 예정이고요. 그리고 가차 영상을 찍고 난 이후에는 스토리도 밀어보면서 스토리도 번역 영상을 올릴 예정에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더 즐겁게 이벤트를 즐기실 수 있도록 열심히 저도 서포트를 해보겠습니다. 그럼 저는 여기까지 이만 퇴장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좋은 저녁 되세요.